조선변란사 임진왜란 정문부가 의병을 모아 함경도의 왜군을 무찌른 북관대첩. 북관대첩은 선조 25년인 1592년 9월부터 1593년 2월까지 정문부의 조선군에 의해 수행된 함경도 북부인 북관 지역 수복 전투입니다. 임진왜란 시기인 음력 1592년 9월부터 1593년 2월까지 함경도에서 의병장 정문부 등이 거병해 가토 기요마사의 일본군을 격파하고 순회를 자처한 국경인 등을 참수하였습니다. 정문부는 군사를 정비하여 경성, 장평, 임명, 백탑교 등 네 곳에서 승첩을 거두어 관북 지역을 회복하는 데 큰 공을 세웠는데 이를 통칭하여 북관대첩이라고 합니다. 북관대첩을 통해 함경도에 주둔한 가토 휘하 일본군의 한성 철수를 강요하여 평양성 전투와 함께 전쟁의 국면을 조선에게 유리하게 이끌었습니다. 북관대첩의 배경. 1592년 5월 3일 고니시 유키나가가 지휘하는 일본군 제1군과 가토 기요마사가 지휘하는 일본군 제2군이 조선의 수도 한양에 입성했습니다. 이후 고니시는 평안도로 진군했고 가토는 강원도로 진군해 한 달도 안 되어 강원도를 평정했습니다. 가토는 6월 1일 강원도에서 함경도로 진입하는 길목인 철령을 거치면서 함경도 주민들에게 무익한 저항을 하지 말고 항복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당시 함경도 주민들은 이 시해의 난일의 차별 대우를 받아 조선 왕조에 대한 반감이 강했고 함경도로 파견된 임해군과 순화군이 주민들을 상대로 약탈 등 온갖 행패를 부리자 주민들의 반감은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함경도 남병사 이혼과 병마절도사 한극함은 일본군과 교전했으나 병력이 너무 적어 패배했습니다. 그 후 이혼은 달아나다 일본군에게 투항한 백성들에 의해 잡혀 죽임을 당했고 한극함은 여진족의 땅으로 들어갔다 그들에게 체포되어 일본군에게 넘겨졌습니다. 함경감사 유영립은 일본군이 함경도를 침략하자 달아났으나 역시 백성들에게 잡혀 일본군에게 넘겨졌고 명천과 종성에서는 관가 노비들이 반란을 일으켜 관아를 점거하고 관원들을 붙잡아 적에게 내주었습니다. 이런 일련의 상황에 겁을 먹은 임해군과 순화군은 회령으로 도망쳤지만 회령의 아전 국경인은 숙부 국세필과 함께 회령의 군사들과 무뢰배들을 선동해 두 왕자를 붙잡아 일본군에게 넘겼습니다. 순변사 이영과 부사 문몽원은 막아보려 했지만 국경인이 부하들을 보내 공격하자 겁에 질려 달아났는데 가토 기요마사는 두 왕자를 넘긴 국경인을 판형사 제복로로 삼았고 국세필 등 일당들에게도 벼슬을 내려줬습니다.
이렇게 함경도의 대다수 성과 마을을 별 희생 없이 한 달 만에 점령한 가토 기요마사는 호랑이 사냥을 즐기고 일부 병력을 두만강 너머로 파견해 여진족과 교전하는 등 기세등등했습니다. 그러나 함경도의 민심은 얼마 안가 일본군에게 적대적으로 변했는데 이순신의 활약과 의병들의 봉기 등으로 보급이 원활하지 못했던 일본군이 함경도 백성들을 상대로 약탈을 하고 저항하는 백성들을 죽였기 때문입니다. 이에 함경도 백성들은 일본군도 못 믿을 놈들임을 깨달았고 만호 고경민이 행조에서 와서 중국 군사가 곧 오는데 조정에서는 북계를 역적의 소굴로 판단해 외적 평정 후 맨 먼저 토벌할 것이라 전하자 매우 두려워했습니다. 이 무렵 함경도 북병사를 맡았던 정문부는 일본군이 쳐들어오자 신분을 숨긴 채 숨어 지냈습니다. 선조수정실록에 따르면 정문부는 다른 관리들과는 달리 형장을 쓰지 않았고 교생들에게 글을 가르쳤기 때문에 변란이 일어난 뒤에 제자 몇 사람이 비호에 빠져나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난민들이 그를 죽이려 들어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기고 경성의 해변가에서 가장 외진 곳에 있던 교생 지달원의 집에 오래도록 숨어 지냈습니다. 그러다 지달원이 민심의 변화를 읽고 동지 최백천 등과 함께 교생들과 식견이 있는 무사들을 모은 후 정문부에게 의병장이 되어줄 것을 청했습니다. 정문부는 처음에는 믿지 않았지만 지달원 등이 여러 번 간청하자 마침내 허락하고 남촌에서 전 만호 강문우 등 수백 명을 모았습니다. 이후 정문부가 이끄는 의병대는 강문우를 척후장으로 삼고 경성으로 진군했는데 당시 경성엔 국세필이 스스로를 예백이라 일컬으며 병사의 인을 갖고 부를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군사가 갑자기 이르렀다는 소식을 접한 국세필은 성문을 닫고 성에 올라 항거했지만 강문우가 화복을 들어 위협하니 대적하지 못할 것을 알고 성문을 열어 맞아들이고 병사의 인을 반납했습니다. 정문부는 경성을 장악한 뒤 격문을 퍼뜨렸고 종성의 무사 김사주와 경성사람 오박 등이 병사를 이끌고 달려왔으며 숨어있던 종성 부사 정열용과 경원부사 오응태, 경흥부사 나정원 등도 합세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인 병사가 3,500명이었고 그중 날래고 용맹한 기병대를 따로 선발해 유경천이 거느리게 했습니다. 이때 길주에 주둔하던 일본군은 경성이 의병대에게 공략당했다는 소식을 접하자 100명의 병사를 보내 경성의 서쪽으로 가서 정황을 알아보게 했습니다. 이에 강문우가 선봉 기병대를 이끌고 성문을 열고 나가 공격하여 일본군 수십 명을 참살하자 살아남은 일본군 병사들은 급히 달아났습니다. 의병들은 첫 전투에서 가볍게 승리하자 사기가 충천했고 출동할 날짜에 출발하려 할 즈음에 장사들이 아직 진중에 있는 국가에 반역한 적을 먼저 토벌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에 정문부는 국세필의 무리를 제거하기로 결심했는데 정문부는 남쪽 성루에 올라가서 국세필을 유인한 후 강문우를 시켜 국세필 등 13명을 체포한 뒤 처형했다고 합니다.
회령과 명천을 탈환하다. 정문부는 국세필의 무리를 참수한 뒤 육진의 경문을 보냈는데 경문을 읽은 회령의 유생 오윤적은 가족이 피살될 것을 우려해 당시 회령을 통치하고 있던 국경인을 죽이려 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국경인은 이연우, 전원국 등을 시켜 밤중에 오윤적을 잡았는데 유생 신세준이 무사들을 모아 국경인이 사는 집을 포위해 불을 질렀고 화재에 놀라 집 밖으로 뛰쳐나온 국경인을 붙잡아 참살했습니다. 이후 정문부는 일부 병력을 고참역으로 이동시키고 60명의 기병대를 오촌권관 구항과 강문우에게 맡겨 명천을 탈환하게 했습니다. 당시 명천을 다스리고 있던 순회 정말수는 농민 봉기를 화포를 동원해 무자비하게 진압해 민심은 극도로 분노했는데 구항과 강문우가 명천에 이르자 앞 다퉈 호응했고 정말수는 산에 숨었다 붙잡혀 처형되었습니다. 회령과 명천을 탈환한 정문부는 주변의 만류를 뿌리치고 길주성 탈환 작전에 착수했는데 1592년 12월 3일 일본군 1000명은 명천 갯마을 가파리를 약탈하고 돌아오던 중 석성령에서 원충서 병사의 급습을 받았습니다. 조선군이 기병을 중심으로 돌격전을 펼치자 보병뿐이었던 일본군은 퇴각해 길주성에서 동쪽으로 오리 정도 떨어진 장덕산에 이르렀습니다. 정문부는 즉시 분견대를 파견해 장덕산 꼭대기를 선점했고 일본군이 산을 올라가며 총포를 쏘자 유경천이 기병대를 이끌고 산 위에서 돌격해 적병을 격퇴했습니다. 일본군이 퇴각하여 계곡으로 숨어들자 의병이 사방에서 모여 포위했는데 밤에 눈이 내리고 추위가 심해 일본군은 모두 얼어 쓰러져 싸우지 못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의병대는 산에 불을 지르고 계곡을 수색해 일본군 병사 600명의 수급을 베었고 가까스로 살아남은 일본군은 길주성으로 퇴각해 성을 지킨 채 나오지 않았습니다. 정문부가 새 부대를 모두 모아서 성을 포위하자 일본군은 성벽 위에 올라 조총을 쐈는데 정문부는 일단 물러난 뒤 성 주위를 완전히 포위해 적이 땔감을 얻을 수 없게 했습니다. 이때 일본군 한 개 부대가 마천령 아래 영동관 책성에 주둔하면서 임명촌을 불태우고 노략질하자 정문부는 군사를 돌려 공격해 쌍포에서 전투를 벌여 일본군을 격파하고 수금 60개를 베었습니다. 이후 일본군은 길주성과 영동관 책성에서 꼼짝도 하지 않았고 정문부는 포위에서 일본군은 땔감을 구하지 못해 많은 병사들이 얼어 죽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1593년 1월 초 안변에 있던 가토 기요마사는 길주의 상황이 위급하다는 보고를 받자 본군을 이끌고 북으로 진군하면서 다시 관북을 평정하겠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 단천 군수 강찬이 정문부에게 군사를 합하여 요격하자고 청하자 정문부는 유경천 등 기병 수백 명을 보내 단천으로 가게 했습니다.
1월 21일 200명의 일본군 선봉대가 단천에 이르렀을 때 조선군이 패하는 척하며 후퇴하자 일본군은 급히 추격했는데 매복해 있던 육영천의 복병들이 쏟아져 나와 공격하니 일본군은 겨우 30명만 빠져나왔습니다. 그러나 가토가 며칠 후 자신이 이끄는 군대를 이끌고 몰려오자 육영천은 급히 퇴각했는데 정문부는 가토의 본대가 마천령을 넘어오자 3천의 의병대를 이끌고 일본군과 3번 교전했으나 모두 패했습니다. 결국 정문부는 길주성 포위를 풀고 경성으로 후퇴해 농성태세를 갖췄는데 가토 기요마사는 폭설로 진군할 길이 끊긴 데다 보급품도 부족해 일본군을 모두 철수시키고 밤에 남쪽으로 돌아갔습니다. 결국 죽임을 당하는 정문부. 안변으로 철수한 가토 기요마사는 그곳에서도 보급난에 시달려 수많은 아사자가 발생했고 극심한 추위로 인해 말과 군사 태반이 동사하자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한양으로 퇴각했습니다. 2월 29일 한양에 도착한 가토 기요마사의 제2군은 1년 동안 총 9천여 명에 달하는 손실을 입었음을 파악했고 일본군이 함경도에서 철수한 뒤 의병은 해산되었고 순찰사 윤탁연이 함경도 군사를 거느렸습니다. 북관 대첩에서 큰 공을 세운 정문부였지만 그는 곧바로 높은 벼슬을 제수받지 못했는데 이는 순찰사 윤탁연과 갈등을 빚었기 때문입니다. 윤탁연은 직급이 낮은 신분으로 의병대장이라 자칭한 정문부를 꺼렸고 정문부가 세운 전공을 모두 사실과 반대로 조정에 보고했으며 정문부의 부하가 수급을 가지고 관남을 지나는 걸 빼앗아 자기 군사에게 줬습니다. 그리고 정문부의 행동이 불쾌스럽다고 조정에 아뢰자 정문부가 바로 군사를 해산시키려 했으나 군졸들이 흩어지지 않고 사잇길로 달려가서 행재소에 보고하니 조정에서는 의심을 하면서 둘을 무마시켰습니다. 또 정문부가 적을 추격해 함흥에 이르렀을 때 윤탁연을 만나지 않자 윤탁연은 크게 노해 정문부를 뒤쫓게 하면서 속히 잡아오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에 정문부도 구문할 만한 이유가 없다고 항변했는데 윤탁연은 조정의 정문부를 바로한 자라고 보고했고 행조에서는 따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조정에서 사신을 보내 실상을 조사하게 하자 윤탁연은 사신에게 후한 뇌물을 주어 그들이 조정에 돌아와서 모두 윤탁연을 옹호하고 정문부의 공을 분명하게 말하지 않아 함경도 백성들 중 분개하지 않는 이가 없었습니다. 결국 조정은 전공을 세운 이가 정약용에게 있다고 판단해 그를 함경도 병사로 제수하고 정문부는 단지 반란을 일으킨 백성을 주참한 공만 인정받아 당상관에 올려 영흥부사에 제수했습니다.
그러다가 광해군 3년 10월에야 비로소 공로를 인정받아 길주 목사에 제수되었고 이후에도 1615년까지 여러 관직을 맡았으나 폐모론을 밀어붙이는 북인에게 분개해 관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정문부는 1623년 인조반정 이후 복귀해 전주부윤이 되었고 이듬해엔 부총관에 임명되었으나 병으로 관직을 맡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1624년 2월 의관 이, 무인 김인, 심일민 등이 이괄의 역모를 고변하면서 역적들이 정문부를 설득해 참여시키려 했는데 정문부는 거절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간이 정문부를 국문할 것을 청하자 인조는 이에 따랐는데 결국 정문부는 체포되었고 시종일관 원통하다고 하다가 형장을 맞고 죽었습니다. 이때 그의 나이는 향년 59세였으며 사후 신원이 복구되어 좌찬성에 추증되었는데 숙종 때 함경도 길주의 정문부의 북관대첩을 기리기 위해 북관대첩비를 건립하였습니다. 오늘 조선변란사 임진왜란은 정문부가 의병을 모아 함경도의 왜군을 무찌른 북관대첩이었습니다.